사랑하는 기쁨의 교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 같이 사무엘상 29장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들려드립니다.
제29장. 블레셋 사람들은 그들의 모든 군대를 아벡에 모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에 있는 샘 곁에 진쳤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은 수백 명씩 수천 명씩 인솔하여 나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아기스와 함께 그 뒤에서 나아가더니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이르되,
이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을 하려느냐?
아기스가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에게 이르되,
이는 이스라엘 왕 사울의 신하 다윗이 아니냐? 그가 나와 함께 있은 지 여러 날 여러 해로되 그가 망명하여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하였노라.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에게 노한지라. 블레셋 방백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을 돌려보내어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처소로 가게 하소서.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전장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그가 무엇으로 그 주와 다시 화합하리이까? 이 사람들의 머리로 하지 아니하겠나이까? 그들이 춤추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던 그 다윗이 아니니이까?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정직하여 내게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나와 함께 진중에 출입하는 것이 내 생각에는 좋으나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이제 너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에게 거슬러 보이게 하지 말라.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이 종에게서 무엇을 보셨기에 내가 가서 내 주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네가 내 목전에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아나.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은 말하기를 그가 우리와 함께 전장에 올라가지 못하리라 하니 그런즉 너는 너와 함께 온 네 주의 신하들과 더불어 새벽에 일어나라. 너희는 새벽에 일어나서 밝거든 곧 떠나라.
이에 다윗이 자기 사람들과 더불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떠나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돌아가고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로 올라가니라.
네, 아멘입니다. 네, 우리가 어제 사무엘상 28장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의 위기와 사울의 위기를 함께 보았습니다.
이 두 사람의 위기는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기로 한 것에서 비롯된 위기였죠. 다윗은 가드왕 아기스의 이러한 결정에, 이스라엘을 치기로 한 결정에 이스라엘과 블레셋 중에 하나를 택해야 하는 위기에 처했고, 사울왕은 이 전쟁에 대해서 자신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하나님께 묻고자 했지만 하나님은 그에게 아무런 말씀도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결국 사울이 어떻게 합니까? 결국 사울은 변장한 후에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 사무엘을 소환하지만 사무엘은 그에게 하나님께서 이미 다윗에게 왕위를 옮겼다는 사실과 이스라엘을 블레셋에게 넘기셨음을 분명히 합니다. 사울은 그 자리에서 식음을 전폐하게 되고 신하들에 의해서 겨우 기력을 회복하는 그러한 장면을 우리가 어제 말씀 가운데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 29장의 말씀은 어제 나누었던 두 사람의 위기 중에 다윗의 위기가 조금 더 자세히 묘사되는 본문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온 군대를 모아 아벡이라는 곳에 진을 칩니다. 수많은 군대의 행렬이 있을 때에 다윗은 아기스 왕과 함께하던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에게 다윗이 눈에 띈 것입니다. 블레셋이 이스라엘과 전쟁할 때마다 번번이 자신들을 곤란에 몰아넣었던 것이 바로 이 다윗입니다. 그런데 그런 다윗이 자기들 진영에 끼어 있으니 블레셋 사람들은 당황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블레셋의 방백들이 아기스에게 항의를 시작합니다. 다윗이 자기들의 편에 서서 자신들의 진영에서 이스라엘과 전쟁한다는 사실을 믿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언제든지 배반해서 자신들의 목을 벨 것이라고 이들은 주장합니다. 하지만 아기스는 여태껏 망명한 이래로 다윗이 자신을 위해 충성을 다한 것으로 인해 블레셋 사람들을 설득했지만 결국 블레셋 사람들의 뜻을 꺾지는 못했습니다. 아기스는 다윗을 불러 상황을 설명하고 다윗의 충성됨에도 불구하고 이 전쟁에 함께할 수 없음을 밝힙니다. 그리고 새벽에 일어나 떠나라고 명령하죠. 특별히 아기스는 다윗으로 하여금 블레셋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기를 권면합니다. 혹시라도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해할까 염려하여 그에게 그들의 눈에 띄지 않도록 주의를 준 것입니다. 아기스의 이러한 설득과 권면으로 결국 다윗은 원래 자기가 머물던 블레셋 시글락으로 사람들을 이끌고 돌아가게 됩니다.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읽으신 사무엘상 29장의 내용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을까요? 먼저 다윗의 충성됨이 이방왕 아기스의 마음을 얻은 것은 물론이고 그가 다윗의 안전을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관계로 발전하였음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또 한 가지 흥미로운 것은 이방왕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야기할 때 무엇을 두고 맹세합니까? 내가 너의 왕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살아계신 것을 두고 맹세하노니. 6절의 말씀입니다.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가 정직하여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윗의 정직함을 보고 이 아기스 역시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자신을 향한 그 충성됨을 통해 다윗 가운데 있는 하나님을 아기스가 발견하고 인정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아기스는 분명 이방왕이었습니다. 블레셋의 왕이었어요. 적군이었고 다윗을 거둘 이유도 또 그를 전쟁에 데리고 나갈 이유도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위기의 순간에 블레셋 사람들을 향해서 다윗을 위해 변호할 의무 또한 없었습니다. 오히려 자신 역시 역적으로 몰릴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 아기스는 자신의 위험을 감수하고 다윗을 보호합니다. 다윗의 신실함이 아기스의 마음을 얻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원수라도 그 원수로부터 신뢰를 얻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은 다윗의 개인적인 매력이나 인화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이 다윗과 함께 있기 때문에 다윗은 그로부터 마음을 열게 하였고 마음을 다한 신뢰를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은 일하시지 못하는 영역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은총은 교회 안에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세상 가운데에서도 빛을 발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그러했듯 우리는 교회 안의 사람과 밖의 사람을 구별하고 차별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다해서 모든 사람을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모르는 자이면 자일수록 더욱더 우리의 마음을 다해 그들을 섬겨야 한다는 것이죠. 세상 안에서도 보호받고 세상 안에서도 사랑받는 존재. 하나님을 모른다 하여도 모든 사람을 주를 섬기듯 할 때에 세상 가운데 우리는 마음이 가고 신뢰가 가는 사람, 그로 인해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게 하는 사람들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기쁨의 교회 성도분들이 그런 하나님의 자녀 되기를 소망합니다. 바로 이 일들을 통하여서 복음이 회복되고 이 땅의 교회가 회복되는 줄로 믿습니다. 모든 사람들과 더불어 화평하고 우리가 성실하게 주를 섬길 때에, 그들을 정직하게 대할 때에 그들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뭐가 다르도 다르구나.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믿는 자는 뭐가 다르도 다르구나 하는 그 칭찬을 우리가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말씀은 블레셋 방백들의 결정이, 그들의 거부가 오히려 다윗에게 도움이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다윗은 진짜 그 전쟁에 나가기를 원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그 전쟁에 나갈 수 없는 상황이죠. 그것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대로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였기 때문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그들이 갈등합니다. 그들이 다윗을 거부합니다. 하지만 이 상황이 오히려 다윗에게는 안도의 상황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한 일이 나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리는 전체의 큰 그림을 볼 수 없기 때문에 그 일이 안 되었다는 사실에 집중해서 마음이 다치거나 어려워질 때가 있어요. 하지만 크게 보면, 나중에 훗날에 돌이켜보면 그 거절이, 그 갈등이 오히려 하나님 안에서 이룸이 되고 갈등이 오히려 하나님 안에서 성취가 될 때가 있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알아보고 그를 거부하고 미워했던 것이 오히려 다윗에게 득이 되었듯이, 그래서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있는 신분을 유지했던 것처럼 내가 즉시로 느끼고 경험하는 그 일이 어려움이더라도 주의 뜻을 믿으며 주의 처분을 기다리며 하나님의 그 큰 그림 가운데 거하는 우리의 존재를 확신하며 감사하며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떠한 일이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는 일은 내게 일어날 수 없습니다. 모든 순간을 감사로 받아 주께 영광 돌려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섭리하심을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하는, 그래서 진정으로 예배하는 삶을 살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이 사무엘상 29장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은혜 주심을 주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라고 하여서 우리가 막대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오히려 증거하기 원하고, 우리가 그들 가운데 정직하기를 원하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믿는 자로서, 복음을 가진 자로서 충성을 다하여 그들을 섬길 수 있는 마음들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그 능력 또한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주님의 뜻이 온전히 거하기를 주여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은 일이 내게 일어날 수 없음을 고백하며 주님의 인도하심을 온전히 정말 기다리며 순종하는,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온전히 우리의 삶이 인정하는 그런 하루의 삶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